다음 중 y는 삼분의 일 x에 대해서 옳지 않은 걸 골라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먼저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까요? 이렇게 x축, y축. 뒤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점근선은 뭐죠? 영. 그쵸? 영, 일을 반드시 지나면서 삼분의 일이니까 증가 감소, 이렇게 감소하는 모양의 그래프가 됐죠. 자, 정의역은 실수 전체이고 치역은 양의 실수 전체의 집합이다. 맞죠? 점근선은 y는 영이다. 맞죠? 일, 사분면, 이, 사분면 지난다. X축 대칭이다 그랬는데 X축 대칭이면 누구 자리에? Y 자리에 마이너스 y를 대입하는 거니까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x가 바로 X축 대칭인 거지. 그치? 그럼 얘는 삼 엑스와 삼분의 일 x는 어디 축 대칭한 거지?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대입하면 삼분의 일 x가 되기 때문에 어디 축 대칭한 거야? Y축 대칭한 겁니다. 자, x가 증가하면 y는 뭐하죠? 감소한다. 맞네요. 그죠? 옳지 않은 것은 몇 번? 사 번이 정답입니다.